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무거운 마음으로 또 일요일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실 이후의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일월과 이월에 뭐 제 나름대로는 종목을 잘 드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이렇게까지 걱정이 될 줄은 몰랐는데, 음, 이월 초에 했던 상승을 잘 했던 종목들 있잖아요. 에코프로비엠이나 뭐 엘지화학이나 에스디아이 주력 종목들, 이제 그 이후로 매도를 권유해드렸고, 이제, 음, 또 쉬라고 말씀드렸을 때 쉬지 못했고, 이제 그걸 안 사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종목들이 이제 한 타임씩 계속 어긋나면서 이제 쉬라고 할 때 못 쉬고, 이제 사라고 할 때도 사지 못했고, 뒤늦게 이제 힘들어 하시는 모습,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갈피를 잡기 힘들어하는 모습이 어, 저도 사실 마음이 되게 무거운 이제 그런 한 며칠간이었습니다. 댓글도 보면 이제 좀 칭찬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쨌든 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의 댓글이 훨씬 더 크게 와닿는 건 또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뭐 근데 크게 놓고 보면 사실 뭐 엄청나게 아픈 그런 상처는 아니실 텐데, 그래도 기분이 나쁘거나 좀 갈피를 못 잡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특별히 좀 무거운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보면 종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종목 고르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누구보다도 좀 많이 노력을 하고 고민을 하는 편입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이제 종목을 고르면서 한 세 개 정도를 추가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부터 말씀드렸던 거는 결국엔 아이티, 그 다음에 결국엔 소프트웨어, 결국 전기차. 그래서 이 세 가지들이 다 올라왔어요. 소프트웨어 쪽에서도 종목들 괜찮은 거 많이 있었고, 아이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전기차의 우리 에코프로비엠은 사실 엄청나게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엘지화학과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나 천보 같은 종목들은 일단 뽕을 뽑고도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천백에 대한 지수도 잘 짚어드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참고 버티자라는 부분인데, 사실 일주일도 안 된 시점인데 이제 또 엄청나게 희비가 엇갈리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그동안 오른 종목들을 우선 말씀드리면 많이 있어요. 근데 자, 케이씨코트, 하츠라 케이씨코트를도 엄청 많이 올랐더라고요. 엘엔씨바이오는 말도 못합니다. 아이티엠 반도체도 사신 분들 뭐 기분 좋게 하루하루 올라가시, 올라가는 거 보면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바이오 종목에서도 두 가지 짚어드렸던 삼바와 셀트리온, 그리고 넷마블. 넷마블은 오늘 삼성증권에서 레포트에서 편입 종목 제외를 시켰더라고요. 그래서 음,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게임주가 더 간다고 보는데 일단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각보다 빨리 어, 좀 민감해, 둔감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오다 보니까 게임주보다는 다시 한번 소비재나 뭐 테마 쪽에 속해 있는 아이티 반도체, 전기차 업종에 좀 더 비중을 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똔똔이거나 약간의 이익이신 것 같은데 넷마블 쪽에서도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현대차, 모비스 자동차 업종에 그동안 소외되어 있던 부분을 누누이 강조드렸는데 현대차와 모비스 둘 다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동안 더 많이 빠졌던 현대차가 더 크게 반등하는 모습이고요. 현대모비스도 분명히 좋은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외되어 있던 업종도 잘 짚었고요. 계속해서 뭐 빠지지도 않고 야금야금 오르고 있는 스튜디오 드래곤, 그 다음에 삼성전기 십사만 원 이후에 매도, 십사만 팔천 원의 매도 이후에 어, 또 십이만 원 왔을 때 반등 의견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물산은 마찬가지고 엔씨소프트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그 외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어, 정말 이제는 뭐 뗄래야 뗄 수 없는 저의 약간 멍 같은 그런 존재가 돼버렸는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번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그래도 죽지 않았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한 번에 다 나와버렸는데 답이 어, 결론은 타이밍 놓친 손절, 그리고 이제 손, 타이밍 놓친 이익 실현이나 손절 매도는 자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끼케야 일주일 지났고요. 끼케야 이 주일 지났고, 여기 있는 종목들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막 다음날부터 이렇게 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 뭐 몇 개 있긴 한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드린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value가 있는 종목들이에요. 잡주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테마와 수급이 들어올 때 좋은 모습을 보일 테니까 여러분들도 늘 사이클을 생각하시고, 현대차가 그렇게 죽으라고 빠지더니 며칠 만에 십삼만 원 올라오는 거 보고, 엘지화학이 그렇게 무섭다가도 며칠 만에 삼십팔만 원, 삼십구만 원 올라오는 거 보고, 에스디아이 마찬가지고요. 여기 있는 종목들 다 그렇게 사이클이 돌아와야 됩니다. 어떻게 전국에 있는 아파트가 전부 다 오르겠습니까? 강남이 오르면 이제 그 다음에 강남이 너무 올랐다 싶으면 강북이 오르고, 경기도가 오르고, 뭐 그런 식으로 사이클이 있는 건데, 뭐 물론 돈이 많거나 워낙 그 뭐 자유로운 그 현금 사정이 있다면은 뭐 다 사면 되겠죠. 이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하나를 골라서 쌀 것 같은 낮은 value에 있는 종목들을 골라서 조금 기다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너무 내가 우량 종목을 골랐다면 너무 이렇게 일일비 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좀 자주 드리고 싶어요.
음, 일단 손절과 매도 자제라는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공포를 느끼고 있는 여러분들 마음, 그리고 공포를 느끼고 있는 저의 마음, 왜냐하면 지난주 목금은, 목은 좋았지만 금요일에는 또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럼 이번 주 내내 어, 다음 주를 걱정하실 여러분들은 공포를 느끼실 거고, 그 공포에 늘 매수 타이밍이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코로나로는 이천팔십이라는 저점을 확인했어요. 물론 정확하게 따지면은 이천팔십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천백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빠졌다가 바로 올라왔잖아요. 제가 봤던 이천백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어, 확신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그 저점을 확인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내가 무서워할 때 일단 어, 기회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손절하지 마시고, 아, 물론 우량 종목을 골랐을 때입니다. 어, 그리고 좀 타이밍을 앞으로는 이제 오 퍼센트 정도 혹은 이렇게 한꺼번에 급등하면은 뭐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매도를 잘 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리뷰를 좀 해볼게요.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경기, 그다음에 뭐 내수, 수출 여러 방면에 있어서 globally 다 위축되기는 했습니다. 보시면은 지난달 대비해서 이천이십 년의 이익 조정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 유럽은 더 크게 느껴지는 부분, 일본이나 아시아 쪽 다 일단 경기 위축을 좀 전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아시아 쪽에서도 특히나 한국도 이익 추정치가 많이 낮아진 그런 상황이다라고 증권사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어, 한국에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업종별로 어, 변화 혹은 주가 상승률을 보면 이익 전망에 대한 변화, 그리고 여기 주가 상승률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면 되고요. 음, 이쪽으로 가면 이제 이익 전망치가 늘어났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익, 이익 전망치가 늘어난 업종들을 보면 일단 자동차, 사실 되게 핫한 업종이에요. 지금 상대적으로 덜 올라 있는 자동차 쪽에 포인트가 가고 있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반도체입니다. 결국에는 이 두 가지가 이천이십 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단편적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떠한 변화도 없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는 저는 이익 전망치에 대해서 어, 뭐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 상대적으로 철강이나 비철 쪽, 화장품 의류 쪽, 그 다음에 뭐 소매, 기계, 경기에 민감한 부분들은 일단 좋지 않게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 뭐 주가 상승률은 뭐 상대적으로 아이티 반도체나 운송 쪽, 자동차 쪽, 건설 쪽은 좀 그렇고요. 하여튼 아이티 반도체나 소프트웨어, 반도체 쪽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이나 어떤 이익 전망치에 있어서 흐름이 좋, 나쁘지 않았다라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어느 종목, 어느 업종들을 좀 집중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것도 재밌는 거죠. 코로나 감염자 수의 증가율은 점차 안정화되는 양상이다. 설날 전후에서 급등하더니 이제 서서히 어 좀 사그라드는 이제 그런 모습이고, 이제 피크아웃은 이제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월 중순 정도에 이제 서서히 소강될 것이다라는 우리나라 최고의 증권사에서 자료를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사실은 이번 주거든요. 지난, 지지난주에 중국인들 돌아가고 어느 정도 잠복기 끝나고 해서 목금 혹은 이제 다음 주 초가 사실 반등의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감히 제가 전염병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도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큰 증시의 흐름은 사실 가장 크게 이 코로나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자, 시작되는 내일부터가 정말 걱정입니다. 저는 사실 종목들이 나쁘지 않았고 우리만이라도 해피할 줄 알았는데 이게 또 막상 댓글을 보니까 좀 마음이 무거워요. 그래서 종목을 잘 못 고르신 분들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 제가 뭐 우리만 올랐다고 왜 팔아, 팔으려고 할 때 안 파셨습니까? 하면서 또 반박할 수는 없잖아요. 끝까지 같이 가는 게 또 우리 방송이고요. 일 년 넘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단 밴드를 이천백에서 이천이백오십으로 잡아놨던 부분 뭐 일단 한 번 더 유효하다라고 보여지고, 거기에 있어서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민감도가 점차 둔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웬만해서는 <laughs> 이제 확진자 증가된 부분에 있어서는 뭐 크게 증시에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글로벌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뒤에 차트 보여드리겠지만 코로나에 대한 충격을 일주일 만에 일시에 만회해버렸어요. 대형주, 무조건 대형주. 주식하면서 잡주로 버는 건 한두 번이에요. 결국에는 다 잃고 주식시장 사기꾼이라고 욕하면서 나가는 것, 나가는 그런 상황은 다 소형주나 잡주들을 하는 겁니다. 바이오나. 전기차가 한 타임 지나갔어요. 추가적으로 더 상승에 대한 부분은 일단 그거는 이제 우리 능력 바뀝니다. 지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른 상황에서 더 오른다는 거는 일단 한 타임 놓치신 거고, 일단 하루, 이틀, 삼 일까지 기회를 주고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일단은 다음 타임은 소프트웨어 업종, 그리고 자동차 쪽, 그리고 종목들을 오늘 추가로 가져온 것 여기 있습니다. 카카오, 네이버, 나스미디어, 이니시스. 많이 오른, 그리고 개인이 관심이 많은 아이티 대형주는 한 타임 쉬고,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손실이 크거나 종목을 어떻게 할 수 없는 분들은 새로운 편입 종목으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뒤 차트 한번 보고요. 미중 무역 분쟁의 진정 국면이 이제 또 새로운 해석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거를 일월 십오일 우리 이제 증시 피크 찍을 때, 아, 십이월 십오일 증시 피크 찍을 때 일 차 무역 협상에 대해서 서명을 하고 나서 사인 기댈 언덕이 사라졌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이게 한 두 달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석이 나왔어요. 글로벌 무역, 무역 교역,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뺏기지 않고 썼다는 증거죠. 무역 교역 회복이 가시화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무역에 관한 수지가 개선되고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요. 이 부분들을 이제 또 긍정적으로도 바라보는 그런 시선이 있고, 지난 금요일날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왔습니다. 여전히 건재하다라는 부분을 과시를 했고, 이번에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제 주요 세계 중앙은행에서도 어떠한 이벤트가 닥쳤을 때 금리 혹은 이제 경기 부양을 할 수 있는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인하 여지를 보여주면서 어, 우리나라는 사실 어떻게 뭐 딱 눈에 띄는 이런 경제를 부양할 수 있는 정책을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세계적으로는 어떤 그런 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쭉 보시면 되고, 환율이 가장 중요하다. 급등은 매도, 수익 줄 때 매도하자. 트럼프는 중국을 지원할 것이고 뭐 공격적인 조치를 취할 거라고 얘기는 했지만 뭐 잘 되고 있고요. 역알피 금리 인하하고 이백조 투입하고 여러 가지 측면들이 다 좋고, 그래서 일주일 만에 고점에서 이제 다시 사상 최고치를 다시 노리는 에스앤피가 돼버렸고요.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 만에 사상 최고치를 돌파해버렸어요. 그래서 globally 일단 나스닥 쪽이 아이티 반도체 쪽이 시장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이고, 차트를 지표를 눈으로 보여드리면 이거죠. 이십, 이십, 삼십 분의 차트 중요도로 보면 가장 중요한 거 상 고용지표 나왔습니다. 이건 이전치고요. 이건 예상치입니다. 이전보다 예상이 좋아질 것이라고 했는데 따지고 보니까 이십이만 명이나 미국 비농업 부분, 그러니까 좀 생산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고용자 수가 무려 십만 명 이상이, 아, 팔만 명 정도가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좋죠. 미국 경기 자체는 전혀 걱정할 것이 없고 어, 내용이 좋다라는 부분입니다. 실업률은 조금 높아졌지만 일단 삼 점 오에서 삼 점 육 늘어난 것은 전혀 <laughs> 개의치 않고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로 다시 향해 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나라 환율도 진정되는 모습 보였고요. 천이백 원 돌파했으면 정말 트리거로 여러가지 또 폭, 폭 매도세, 폭탄 매도세 나올 수 있었는데 천이백 돌파하지 않고 일단 천백팔십 원까지 떨어지면서 일단 안정적인 흐름을 찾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중국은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정말 희한한 거의 뭐 개별 종목처럼 움직이는 중국 증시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나라 코스피도 이천이백십일이에요. 이천이백오십까지 뭐 얼마 안 남았는데 뭐 더 기회가 있겠느냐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 개인들은 또 장이 좋거나 안 좋거나 계속해서 투자하는 게 또 우리 개인들의 매력이죠. 타이밍을 보시는 데 있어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일단 앞서 보셨던 쭉 이 상황의 내용들은 일단 뭐 우상향 하는데 크게 영향이 있을 것 같지는, 크게 뭐 악, 악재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천백을 하단으로 두고 그냥 조금 걱정을 내려놓으시면서 다음 주는 좋은 반등의 그 흐름으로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스닥 육백칠십이, 코스닥은 지금 안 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금요일날 이제 미국 시장 고용지표 나오면서는 급등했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어 우리나라 야간 선물 씨엠이는 조금 하락하면서 끝났지만 뭐 하락 자체는 미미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개인들은 금요일날 삼천구백억 원치를 매수를 했고 기관과 외국인들은 상대적으로 좀 몸을 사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은 삼성전자와 엘지화학에 일단 약간의 매수세를 뭐 거의 간보기 수준만 하면서 나머지 상위에 있는 우리 종목들은 거의 다 올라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노-, 내용이 좋은데 네이버, 카카오가 일단 흐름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네이버, 카카오 이번에 어, 코로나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은 소프트웨어의 강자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점을 확인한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새롭게 뭐 여태까지 오른 종목들에 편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부디 말씀드리지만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제가 뭐 너무 위축되면 여러분들도 좋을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을 잘 드릴 때 눈치 잘 보시고 어, 잘 먹고 잘 빠지시면 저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개인은 삼성전자와 아모레퍼시픽, 뭐 일단 뭐 밑으로는 사실 크게 비중이 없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삼성전자의 매수세가 워낙 거셌기 때문에 개인들의 매수 금액 자체가 좀 컸다.
자, 오른 종목 몇 개 하고 이제 그 흐름을 뒤에 새로운 종목들을 한번 접목시켜 볼게요. 제가 아이티엠 반도체는 사실 뭐 거의 급등 직전에 추천드렸던 것 같아요. 아이티엠 반도체 오르는 게, 왜냐하면 이 차트가 이렇게 보이지만 여기까지 봤을 때는 이렇게 급등한 것처럼 보였거든요. 더 급등해버렸기 때문에 차트가 이렇게 찌부된 모습인데, 어쨌든 그때 추천드릴 때도 급했어요, 차트 모양이. 근데 오르는 게 계속 오르는 모습, 그리고 제가 뭐 여기서 추천을 드렸다면 과연 여러분이 사셔서 원망, 원망 하셨겠죠. 그렇지만 그런 시점을 지나고 나면 사실상 다시 사기 힘든 가격까지 이렇게 올라왔던 아이티엠 반도체. 현대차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도 우리 이월 추천주에 들어가 있었을 때 많이 빠졌었어요. 근데 과연 어떻게 살 것이냐에 대해서는 한번 이백일선을 터치하고 왔고, 어, 밀렸지만 다행히도 급등해주는 모습. 그동안 워낙 업종 자체에서 소외가 많이 되어 있었던 거기 때문에 현대차 관련돼서는 이천이십 년도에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내가 투자 금액이 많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현대모비스에 조금 어느 정도의 비중을 실어놓고 신경 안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엘지화학은 많이 올랐죠. 지금 다시 들어가기에는 여러분들 한 타임 놓치신 거예요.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는 다음 타이밍을, 그냥 삼성전기처럼 다음 타이밍을 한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구장창 추천드렸을 때 못 사시면서 지금 사시는 건 정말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삼십삼만 원대 추천드리고 나서 뭐 급등 급락 했지만 지금 좋다고 했다고 또 지금 사가지고 왜 또 저를 원망하시고 그러지 마시고요. 어, 많이 오른 거는 다음 타이밍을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마찬가지고요. 추천드리자마자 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아무튼 이십 퍼센트 이후에 매도 의견 드렸지만 뭐 추가적으로 두 번 더 올라서 이건 뭐 이제 계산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올랐는데, 한 타임 일단 잠깐 이제 매도 잘 하시고 몸 좀 사리시고 새로운 수급 종목 들어가시기에 조금 마음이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수익 나신 분들은. 자, 케이지이니시스입니다. 결제주의 최강자고요. 지금 만 구천이백 원인데 제가 착안한 부분은 코로나 <laughs> 등등 여러가지 악재 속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요. 결제 시스템 관련돼서는 지금 보안 쪽 여러가지 협력 관련해서 어, 좋은 이슈가 혹은 좋은 어, 소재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 한번 터질 때 약간씩 보이죠. 그래서 개인들의 수급은 전혀 여기에 관심이 없거든요. 제가 착안한 부분은 케이지이니시스가 일단은 어, 좋아 보입니다. 스튜디오 드래곤도 계속해서 일단 비중 실어 놓으신 분들은 유지, 싸게 실어 놓으신 분은 유지, 그 다음에 새로 편입하시는 분들은 조심스럽게 편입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어, 흔들렸다가 제일 먼저 올라온 아이티 저기 소프트웨어 관련된 서비스 업종에 일단 여러 가지 어, 그 매출 구조를 다변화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그래서 여러분들만 당장 아시겠지만 뭐 카카오 선물하기, 뭐 카카오 프렌즈, 카카오 이모티콘, 그다음에 카카오 택시 뭐 등등 해서 최근에 이, 삼 년 전에만 하, 해도 하지 못했던 어떤 그 수익 구조, 매출에 대해서 눈을 뜨기 시작하면서 최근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올라왔어요. 사실 우리도 작년 초에 한 십삼만 원 정도 대, 어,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정도 때 한번 다 털고 나왔었는데, 그 이후로 상승은 이제 남의 영역이 돼버렸는데, 일단은 어, 재편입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네이버고요. 차트 거의 비슷해요. 둘 중에 하나 혹은 뭐 둘 다 가져가시는 거 여러분 판단하시기에 달려있는 것 같고, 신규로 들어와 있는 것들은 눈여겨서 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또 왔어요. 나스미디어는 사실 우리 삼만 원 이하에서 추천드려가지고 제가 방송 초기에 나스미디어로 구독자가 거의 진짜 한 몇천 명이 늘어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 나스미디어가 정말 계속 올랐거든요. 맨날 실검에 오를 때 검색하면 다 제게 나오니까 이때 엄청 많이 올랐었어요. 다시 한번 어, 힘을 싣고 싶습니다. 나스미디어도 관련돼서 뭐 일단 마케팅이나 어떤 그 광고 홍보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작년에 많이 공부했던 종목인데 다시 공부하기엔 좀 그렇고 일단 추천주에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편입하는 시점은 또 잘 판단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힘든 시기가 또 개인별로 또 편차는 있겠지만 일단 저는 다 같이 힘들다고 생각하면서 좀 마음을 초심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자만하지 않고 오른 종목은 뭐, 뭐 올랐을 뿐이고 빠진 종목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관심 가지면서 그렇게 챙겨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든든한 동반자 있다는 거 <laughs> 여러분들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고, 다음 주에도 시작될 한 주 여러분들도 힘내서, 제가 월요일 날은 회식이 있어서 아마 방송 못할 것 같고, 좋은 흐름을 잘 이어가셔서 다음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